행복한 세상 맘에 착 달라붙는 모발.
착크리스트 보고 여행 가자. 여기는 송강정철이 음주와 영탄으로 세월을 보내던 곳, 담양 송강정이에요. 정면 세 칸, 측면 세 칸의 골기와 활짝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나무의 수령이 최고 삼백 년인 이곳은 담양 관방제림이에요. 조선 인조 이십육 년에 수해를 막기 위해 제방을 축조하고 나무를 심기 시작했어요. 대나무 사이로 대바람이 불어오는 곳, 이곳은 담양 죽녹원이에요. 일상에 지쳐있는 심신에 힐링을 주는 공간이죠. 착 보고 인기 만점 관광지에 놀러오세요.
행복한 세상.
여기는 착크리스트 인스타예요. 우리 이곳에서 담양 맛집을 알아볼까요? 이십여 년간 이어온 이곳 담양 쌍교수풀갈비를 매우 추천드려요. 담양 끝방국수에서 뜨끈한 멸치국물국수와 시원한 열무비빔국수는 어떠세요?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 에트글라스도 꼭 방문해보세요. 퍼즐 맞추기, 왼쪽부터 위 부분 먼저 차례로 맞춰주세요. 힌트는 영상 앞부분에 나와 있어요. 정답을 맞추시는 분들에게는 커피 쿠폰을 제공해드려요. 내 고향을 살리는 고향사랑 기부제에 동참해주세요. 다음 편은 예산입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려요.